자, 신규 함선을 봅시다. 자, 12.10 버전에 지금 영상 만들고 있는 지금 현재로서는 세 대의 함선, 신규 함선이 공개가 되었거든요. 하나하나 살펴보기로 하고, 지금 기준 내일 새벽에 유럽 쪽 공식 스트리밍이 예정되어 있거든요. 새벽 1시부터 3시였나? 2시부터 4시였나? 하여튼 그때도 지금 뭐 신규 컨텐츠가 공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번 버전에 그 일본 순양전함이 나온 뒤에 그 다음 연구 계통도가 나와야 되는데 아직 공개된 게 아무것도 없단 말이지. 미국 이 지원 항모 아니면 소련 잠수함인데 그거 말고도 미리 연구 계통도를 공개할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아마 이 영상이 바로 올라갈지 파트 1, 2로 나눠서 올라갈지 합쳐서 나눠 올라갈지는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지금 세 가지 함선을 이제 미리 알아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미국의 6tier 경항모 인디펜던스입니다. 그 0.8.0 버전, 2019년도에 있었던 그 항모 대학살 이후에 몇 년 만이냐 지금? 4년인가? 2019. 4년 만에 드디어 다시 게임에 돌아오는 미국의 항모 인디펜던스입니다. 그때는 7tier였나? 인디펜던스가? 4tier 랭글리, 5tier 보그, 6tier 레인저, 7tier 인디펜던스. 7tier, 7tier였던 것, 7tier였나? 하여튼 이 경항모가 드디어 게임에 다시 돌아옵니다. 자, 클리블랜드급 순양함의 선체를 사용하여 건조된 고속 경항모입니다. 1943년에 총 9척이 취역하였으며 2차 세계대전 태평양 전장에서의 최후의 2년 동안 미 해군의 모든 작전에 참가했습니다. 인디펜던스는 요크타운, 에식스와 함께 미국 항공모함 계통도에 추가될 예정입니다. 이 함선은 다른 항공모함, 특히 미국의 항공모함과 비교해서 뇌격기의 조준 속도가 빠른 편입니다. 어뢰 피해량은 낮지만 속력이 빠른 편입니다. 또한 화재 확률이 나쁘지 않은 로켓을 다량으로 투사할 수 있으며 관통력과 화재 확률은 낮지만 투하량이 많은 폭격기를 사용합니다. 한 개의 일반적인 뇌격기 편대를 사용하고 이륙 보조용 제트가 달린 두 종류의 전술 편대, 그 공격기 편대, 폭격 편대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또한 베아른의 전투기와 비슷하게 탐지 범위가 짧지만 적편대 반응 시간이 짧은 전투기를 사용합니다. 그 요크타운이랑 에식스랑은 다르게 얘는 연막 같은 생성기 소모품을 사용할 수는 없다고 하네요. 그러면 진짜 지원항모 맛을 느낄 거면 8tier부터 플레이하라 이 소리겠죠.
체력은 40,200. 그 다음에 대공포는 경항모답게 장거리 대공이 없고 중거리는 259, 근거리는 116. 얘는 그냥 세로프가 한번 물면 끝장나겠네. 아니다, 그냥 세로프 안 들고 와도 아무 6tier 항모 들고 오면 잡겠다. 최대 속력은 31.6노트, 선회 반경 820m, 조타시간 10초, 대함피탐지 9.9. 대함피탐지가 생각보다 많이 짧네요. 9.9. 나 저번에 레인저 탔을 때 되게 넓었던 걸로 기억하거든? 레인저가 14km, 13.8km인데 어우, 엄청 차이나네. 9.9. 그러면 스팟 될 일도 크게 많이 없겠다. 류조가 몇 나오지? 류조가 9.6, 거의 류조급이네. 이게 류조가 진짜 피탐지 주어가지고 한번 찾으려면 뒤지기 어려운데 얘도 거의 그 정도 급이겠네요. 아, 근데 대공 피탐이 9km다. 류조가 6.8인데 대공, 그냥 비행기로 한번 싹 훑으면 걸릴 듯? 공격기는 153노트에 193노트. 이거 누구 비행기일까? 보자. 아, 이거 와일드캣이네. 그 레인저랑 똑같이. 체력은 1270. 레인저 거보다 살짝 낮고요. 속도는 동일하고 편대내는 한 편대에 5대. 그 다음에 정비시간 80초. 그리고 로켓 적재는 6개니까 6, 5, 30, 30발의 로켓을 쏟아붓네요. 맥댐은 1900, 관통력 27mm, 화재 확률 7%. 로켓 자체는 레인저 로켓이랑 똑같은 거 쓰고, 뇌격기는 체력이 보자 1780, 레인저보다 살짝 높고, 그 다음에 속도는 3노트 더 빠르긴 한데 이건 뭐 크게 차이가 안 나네요. 115노트에 150노트. 그리고 뇌격기 편대는 총 8대, 한 번에 2대씩 공격하니까 4번 공격할 수 있습니다. 어뢰 맥댐은 4300, 레인저가 5500, 그리고 어뢰 속력 43노트, 레인저가 35노트. 어뢰 2개 떨구는 건 똑같고 더 쉽게 맞추느냐 아니냐 그 차인가 보네. 폭격기는 보자. 폭격기 체력이 1780, 아니지, 2400.
그 레인저의 빈디케이터가 1800. 폭격기가 진짜 뒤지게 단단하네요. 이 지원항모트리. 속도는 똑같거든? 그럼 얘도 빈디케이터일 텐데. 그 한 편대가 6대로 구성돼 있고 폭탄이, 뭐야? 얘 아까 투하량이 많은 폭격기 사용한다고 했는데? 근데 항공기 하나에 폭탄 한 개 달려있는데요? 응? 그럼 한 번에 폭탄 6개밖에 못 떨구는 거 아니야? 영어 원문도 numerous bomb per attacking flight, 한 번 공격에 많은 폭탄을 떨군다 돼 있는데 많은 폭탄이 겨우 6개? 아, 근데 이 폭격기 체력이 높아서 자탑 걸리면 절대 안 떨어질 것 같은데? 그 뭐냐, 루즈벨트 마냥? 이거 함재기 체력 그 스킬 적용 안 해도 편대 체력이 14,400이에요. 웬만한 동티어 구축함 체력이야. 폭탄 자체는 랭글리 폭탄을 그대로 씁니다. 42mm에 6200, 화재 확률 35%. 레인저가 폭탄을 한 번은 공격에 3개 떨구네요. 이거는 잘 모르겠다. 소모품은 피해 복구반이랑 전투기 2개 쓰고, 그리고 얘네가 이번에 그 미국 지원항모트리가 버프를 먹었죠. 그 전술 편대들이 전투 시작하면 원래는 쿨 타임이 있었는데 전투 시작 시 한정으로 쿨 타임이 없어졌습니다. 그러니까 게임 시작하자마자 이 뭐냐, 공격기 편대랑 폭격기 편대를 바로 꺼낼 수 있어요. 이게 얼마나 큰 차이를 보여줄지 모르겠지만 얘네가 일단 제트 이륙이 가능하단 말이야. 그 초항모랑 그 소련 항모들처럼. 그래서 초반에 구축함 사냥까지는 무리겠고 초반에 더 빨리 구축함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하여튼 이게 드디어 4년 만에 게임에 돌아오는 미국의 항공모함 인디펜던스였고요. 그 다음엔 진짜 상상도 못한 함선인데 범아시아의 9tier 순양함, 이게 뭐냐, 텐진? 텐진? 텐진. 여기가 그 도시죠? 그 옛날에 그 텐진항 폭발 사건 있었던 곳, 그 도시 맞지? 범아시아 9tier 순양함 텐진입니다.
그냥 그 범아시아 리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텐진은 탄도, 명중률, 그리고 관통력이 좋지만 DPM이 낮은 220mm 함포 구문을 장착했습니다. 해당 함선은 장갑과 체력이 좋지만 기동성이 좋지 않습니다. 소모품으로는 고속 피해 복구반, 군함 수리반, 그리고 정찰기와 전투기 둘 중 하나를 선택해서 쓸 수 있습니다. 소련은 얼마나 호구인 거냐? 자국의 최신의 전함도 갖다 팔고 이제는 뭐 순양함까지 갖다 파네. 진짜 간도 내주고 쓸개도 내주고 나중에는 뭐 심장이랑 뇌도 내주겠어. <clears throat> 체력은 50,500으로 리가랑 똑같고요. 주함포는 최대 사거리 19.3km. 이거 리가랑 비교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리가의 최대 사거리는 18km입니다. 사거리가 1.3km 더 기네요. 고폭탄 맥댐은 3050, 관통력 37mm, 화재 확률 14%. 고폭탄 스펙은 동일하고요. 철갑 맥댐이 5550이에요. 리가가 5750이거든? 아마 이 리가에 들어있던 장약 좀 덜어내고 콩가루를 집어넣었지 않았을까 싶네요. 그 순 야센에서도 봤듯이. 재장전 시간은 17.5초, 리가는 14초, 3.5초가 느려졌습니다. 대신에 180도 포회전이 27.7초로 좀 빨라졌고, 그 주함포 분산도도 일반적인 순양함 분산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kiting을 하면서 주포를 쏴제껴도 명중탄이 더 많아진다 이 소리죠. 기존 리가 같은 경우에는 그 소중순 분산을 적용받아서 접근을 해야 됐잖아. 그 다음에 부무장은 그냥 130mm 달려있고, 아 대공도 바뀌었네. 그 야센에 달려있는 57mm 대공이 얘한테도 달렸어요. 덕분에 중거리가 미약하게나마 강해졌습니다. 일단 사거리가 3.5km에서 4km로 500m 늘어났고, DPS도 쥐꼬리만하게 늘어났고요. 장거리는 거의 그냥 동일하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최대 속력 33.5에 선회 반경 920m, 조타 13.4초. 아, 조타 시간이 2초 느려졌습니다. 그거 말고는 기동성은 동일하고 피탐지도 동일하네요.
소모품은 고속 피해 복구반 그거 있죠? 그 누구냐, 슐리펜이랑 소련 전함 트리에서 쓰는 거, 그거 쓰고 사용 횟수는 4개로 제한. 2슬롯에 군함 수리반 0.5% 수리반이 들어갔고요. 3슬롯에 전투기랑 정찰기. 이거 레이더를 잃은 대신에 장거리 포격 안정성을 얻은 리가 같거든요. 근데 차라리 리가 타는 게 낫지 않나? 얘가 그 철갑 맥댐 낮아진 것도 그렇고 철갑탄 그 도탄각 보정에 대해서도 아무 말이 없단 말이지. 그러면 그것도 사라졌을 가능성이 되게 높은데, 그러면 진짜 리가 타는 게 낫지 않아? 재장전도 17.5초 이거 너무 느린데? 리가가 14초에 장전 익힙 끼면은 12.3초. 얘는 보자. 17.5초에 곱하기 0.87. 얘는 장전 익힙을 껴도 15.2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게 리가는 그 쿠즈네초프를 태울 수가 있거든? 근데 얘는 그 사젠빙 태운다고 뭔가 있나? 그 시너지 받는 게? 사젠빙 전투정찰 업적을 따야 주함포 장전이 20% 빨라져요. 얘 플레이 스타일로는 힘들겠죠. 그리고 나 어뢰를 많이 맞추면 이제 그 어뢰 속력이랑 어뢰 쿨 타임이 줄는데 얘는 어뢰가 없죠. 기대 피해 150만 받을 때마다 그 쿨 타임 주는 거는 있는데 이것도 결국엔 얘가 그렇게 효과를 못 받을 거란 말이지. 아무리 봐도 저 고속 피해 복구반 저것도 계륵인데 순양함한테. 얘가 그 아마 리가랑 같은 장갑이 들어간다면 갑판이 35mm일 거예요. 그러면 8인치 고폭탄은 막는데 그거는 못 막아. 경순양함 고관 고폭탄은 못 막아. 그건 37mm까지 뚫으니까. 그래서 피해 복구반으로 화재는 어찌어찌 버틴다 해도 결국에는 이 고폭탄 깡딜에 맞아 죽을 텐데. 아, 근데 그건 있네. 피해 복구반 지속시간이 10초예요. 순양함 거 5초거든 원래? 야, 순양함 주제 일본 전함이랑 똑같은 피해 복구반 지속시간? 일본 전함이 쓰레기인 거냐, 얘가 좋은 거냐. 아니 근데 진짜 메리트가 없어.
수리반도 차라리 뭐 40초 수리반을 주면은 탱킹이라도 하면서 버틸 텐데 수리반도 일반적인 수리반이야. 이러면 더더욱 진짜 쓸모가 없는 거 아닌가? 그렇다고 뭐 뽕이 차냐 그것도 아니잖아요. 아마 워쉽 국가 내에서 제일 인기 없다시피 한 범아시아에서 리가도 솔직히 그렇게 인기 있는 함선은 아닌데 그거를 또 복사 붙여넣기 했으니까 차라리 뭐 페트롤을 복사해오면 몰라. 그래서 얘도 왜 낸 걸까? 진짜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게 이번 세척 중에 아마 가장 핵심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 미국의 10tier 전함 로드 아일랜드입니다. 이 친구는 <clears throat> 1938년 고속전함 기획 중 하나를 기반으로 한 전함이지만 주함포 무장 구성이 다릅니다. 이 함선은 1937년 노스캐롤라이나급 전함의 탑재를 위해서 개발된 356mm 14인치 함포를 사용합니다. 이 함선은 10tier에서 비교적 소구경인 356mm 함포를 12문 장착하였고 뛰어난 명중률을 자랑하며 도탄각이 강화된 철갑탄을 사용합니다. 상대적으로 장전 속도가 빠른 부함포도 장착하였지만 생존성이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소모품 구성이 이 함선의 자랑으로서 재사용 대기시간이 짧은 강화된 군함 수리반, 그리고 전투기, 정찰기, 수색 레이더, 소모품 3개 중 하나를 선택해서 쓸 수 있고 별도의 슬롯에 엔진 가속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전함의 플레이 스타일은 대형 순양함에 가까우며 기동력이 매우 좋고 장전 시간이 빠르고 명중률이 좋은 주함포 덕분에 구축함이랑 장갑이 얇은 함선에 대단히 효과적입니다. 근접교전 상황에서는 적의 어뢰 사이로 기동하며 부함포로 피해를 입힐 수 있고 동시에 연막 속에 있는 함선을 레이더를 통해 찾아낼 수 있습니다. 낮은 체력과 좋지 않은 장갑 때문에 전함과의 교전이나 지속적인 교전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간단히 말하면은 조지아 선체에 플로리다 주포를 끼워 넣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간단하죠? 4연장 3개, 체력은 74,100, 외부 장갑 27mm. 외부 장갑이 27이라는 거는 함수함미가 27mm라는 거죠. 아마 갑판은 38mm 들어갔을 거예요. 주함포는 14인치 4연장포 3개, 최대 사거리 21km, 고폭탄 최대 피해량은 4750에 관통력 59mm, 화재 확률 22%. 이게 보자, 이거는 플로리다랑 비교를 해야겠죠? 같은 주포니까. 고폭탄 스펙은 완전히 동일하고 철갑탄은 맥댐 9500에 보급초속 823. 정확히 똑같은 그거를 사용하네요. 대신에 얘가 도탄각 보정이 달려있다고 했잖아. 제 생각에는 아마 이 27mm로 준 거 보면은 디모인 도탄각을 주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재장전 시간은 25초. 25초면은 아니다, 25초. 얘가 대형 순양함 분산이긴 하거든요. 주함포 분산이. 근데 6번 equip에 대순 분산 장전을 낄까 아니면 그 미전 equip을 낄까? 이게 솔직히 둘 다 포기하기 어려운데, 장전 equip을 낀다면 장전 시간이 21.7초까지 떨어져요. 철갑 그 도탄각 보정 있는 14인치 21.7초면 이게 진짜 그 느린 게 아니거든? 빠른 편에 속하는 건데 사거리 21. 아, 이거는 좀 고민된다. 장전이냐 아니면 미전함 equip이냐. 180도 회전에 36초, 시그마는 1.7. 플로리다도 1.7이니까 주포 집탄 자체는 그 미전 equip 안 낀다는 가정하에 플로리다랑 똑같이 날아가겠네요. 그 다음에 보자. 부무장 사거리 7.5km에 뭐 재장전 시간 이런 거 딱히 없고. 근데 얘가 또 함선 설명에 부포를 통해서 딜을 넣으라는 설명이 있었단 말이죠. 이러면 설마 부함포에도 보정이 박혀있나? 메추리 분산일까? 과연? 진짜 이거 메추리 분산만 들어갔으면 진짜 재밌는 배일텐데. 여기까지 꼭 들어가야 돼. 대공은 대공도 세네요? 대공 되게 세다. 보자. 이거는 조지아랑 비교해야 돼. 대공은 같은 선지니까. 장거리는 DPS 168에 버블 8개. 아, 장거리는 똑같다. 중거리는 조지아가 413, 3.5km. 얘가 4km에 529. 그러네. 이거 대공포가 그 보포스가 아니라 3인치 대공 달려있네요.
아니 근데 요즘 미국 전함에 보포스 달린 거 못 봤다. 그 9tier 이상 전함에는 죄다 저 3인치 대공 박아주네. 근거리는 2km에 273. 뭐 근거리는 좋아봤자 근거리니까. 중거리가 되게 좋네요. 거의 영국 전함급인데. <clears throat> 최대 속력 33노트, 선회 반경 890m, 그리고 조타 16.5초. 기동성 자체는 조지아랑 완전히 똑같습니다. 피탐지 범위는 16.4. 이것도 조지아랑 완전히 똑같네요. 조지아가 최대로 줄이면 몇 나왔지? 13.3. 그럼 얘도 13.3. 피탐지도 굉장히 좋다고는 말 못하겠는데 나쁘지도 않아. 준수해. 13.3이면 10tier에서. 소모품 피해복구반. 이게 지속시간이 20초인 거 보니까 미전 피해복구반 들어갔고, 이슬롯의 군함수리반 28초 지속에 초당 회복량 370. 370. 아, 0.5% 수리반이네. 쿨타임은 40초. 그리고 3슬롯의 엔부 15% 엔부요. 15% 엔부. 이게 조지아랑 똑같은 엔부가 그대로 들어가 있네요. 그러면 얘도 40노트까지 뽑아낸다는 소리다. 그리고 4슬롯의 전투기 정찰기 레이더 선택인데 <laughs> 이것도 좀 지능 테스트죠. 무조건 정찰기지. 봐봐. 도탄각 보정 있는 철갑탄을 쓰고, 그리고 뭐 고폭탄도 그 동급 14인치 고폭탄 중에서는 좀 성능이 기열이긴 한데 그 대형 순양함 분산 보정이 있어서 집탄이 보장이 돼. 그리고 최대 속력도 빨라. 그 엔부 쓰면 40노트까지 나오니까. 여기에 피탐지도 13.3km야. 근데 여기에 레이더까지 있으면은 경순양함 다 뒤졌다. 아, 근데 좀 아쉬운 거는 레이더가 9km예요. 프리미엄 그 미국 레이더 아니랄까봐 9km밖에 안 돼요. 이거는 굉장히 아쉽다. 차라리 9.5km까진 주지. 진짜 얘가 완벽해지려면 그 부함포 명중에도 보정이 달려있으면 돼요. 진짜 그것만 있으면은 완전 기믹으로 둘러싸인 그런 ship이 된다. 그런 전함이. 기존의 조지아도 진짜 기믹 많잖아? 18인치 대순분산, 그리고 15% 엔부, 수리반, 부함포 명중. 근데 얘는 여기에 철갑탄 도탄각 <clears throat> 철갑 도탄각까지 적용이 됐어. 레이더도 있고. 단순히 세어봐도 기믹이 7개 이상이에요. 이거는 진짜 기대가 된다.
지금 이번에 공개된 게 3마리잖아요. 어떤 게 기대될 건지는 누가 봐도 예상이 갑니다. 인디펜던스? 이거는 그 옛날에 항모 타던 유저들이 좀 고를 거고, 텐진? 얘는 모르겠다. 이거 기대하는 사람 있을까? 얘는 열화판 리가인데. 그리고 마지막 로드 아일랜드. 미전, 도탄각 보정 철갑탄, 엔부, 이 세 개만 해도 못 참는데 여기에 레이더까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하여튼 일단 영상을 제작하는 10월 5일 11시 기준으로 이렇게 세 대가 공개되었고요. 그 10월 6일 새벽에도 이제 아까 말했듯이 신규 함선이 공개될 가능성이 있거든요. 공개 안 될 수도 있지만, 하여튼 저는 일단 그 방송을 기다리면서 이번 신규 함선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느라 수고 많았고, 아마 유튜브에는 10월 6일 아니면 10월 7일 올라가지 않을까 싶네요. 그러면 안녕!